이십일 대 총선 전남 나주 화순 선거구는 치열한 당내 경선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신정훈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독주 구도로 흐르고 있습니다. 인구 삼만 이천여 명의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 주민들의 표심과 나주 화순이 하나의 선거구로 합쳐진 후 단 한 명의 국회의원을 배출하지 못한 화순 지역 표심의 향배가 판도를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. 신정훈 전 비서관은 지역에서 농민운동으로 시작해 무소속으로 전남 도의원에 당선돼 정치에 입문했고 재선의 나주시장과 제십구 대 국회의원을 역임했습니다. 한전공대를 기반으로 한 에너지밸리를 나주 지역의 미래 먹거리로 만드는 것과 화순을 바이오 메디컬 허브로 조성하고 생물의학산업의 메카로 발전시키겠다는 구상도 내놨습니다. 신 후보는 우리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고 미래를 준비할 능력을 갖춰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문재인 정부의 가치와 철학, 입안된 정책을 연결할 고리가 있어야 한다며 화순과 나주, 농촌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는 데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.